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스토리지 말씀드릴 건데요. 최근 스토리지가 단기적인 상승을 유지해주면서 결국엔 유지되어 왔던 기법의 이 하락 추세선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해준 모습을 보여주었고, 오늘은 음봉으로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돌파해주었던 이 저항선대를 확실히 지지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스토리지는 추세 전환 이후 다음에 상승 파동을 만들어줄 수 있는 분기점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정말 중요해졌는데요. 만약에 상승을 해준다라고 봤었을 때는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가장 손익비가 좋은 타점을 찾을 수가 있는 건지, 반대로 추세에 안착해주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으로 이어간다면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각각의 상하방의 시나리오를 모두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 내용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돈을 잃지 않을 수 있는지 이러한 원칙적인 내용들과 중요한 팁들을 모두 말씀드릴 겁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요. 이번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내공도 함께 쌓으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칠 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요 저항대를 돌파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곳은 이 중기 평선을 기점으로 매도 압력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매도 압력에 따라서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이 될지 아니면 휩소로 끝나면서 하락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될지 이번 주에서 지켜볼 수 있는 포인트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지금 당장에 매수를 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승으로 이어가던 하락으로 이어가던 각각에서 공략할 수 있는 좋은 전략들을 미리 잡아둘 수가 있기 때문에 추세와 심리적인 지지 부분들을 보면서 미리 타점을 잡아놓는 게 좋겠죠. 자, 함께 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 앞전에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고 매수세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상승 모멘텀과 그 힘에 따라서 장기 평선을 돌파해줬고요. 마지막 일 년선은 돌파를 아직 못해주고 있는 입니다. 하지만 선들 사이의 간격을 보시면 어떻다? 추세의 힘 자체는 매우 강한 상황이다. 네 시간 봉에서 흐름은 나쁘진 않죠. 그럼 한 시간도 볼게요. 한 시간도 마찬가지로 골든 크로스 이후 매수 추세가 유지는 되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첫 번째 선과 중앙선이 수렴을 하면서 음봉으로 이 중앙 지지선이 이탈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의 지지 부분까지 다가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곳을 지지하고 반등하느냐 아니면 이탈하느냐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졌겠죠. 이것은 또 어떻게 볼 수 있다? 삼십 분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다. 자, 삼십 분 봉을 보시게 되면 확실하게 하단선을 이탈하면서 기법들은 모두 수렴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데드 크로스로 전환되었어요. 따라서 초단기 추세가 회복되지 못한다면 한 시간 봉에서도 매도 압력이 지속되기 때문에 이 하단 지지선을 쉽게 이탈할 확률이 높겠죠. 그렇게 되면 한 시간 봉에서도 마찬가지로 데드 크로스가 컨펌되게 되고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락에 대한 대비도 미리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기다렸다가 어디서 타점을 잡으면 되는 거냐. 반등할 수 있는 첫 번째 타점으로는 기법의 중앙선과 이전 파동의 전고점이 맞물리고 있는 팔백팔십육 원대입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셨을 때 이미 여기를 이탈한 상태다. 그럼 다음의 지지 구간은 어디예요? 장기 평선과 기법의 하단 지지가 이중으로 지지를 하고 있는 팔백사십육 원. 그러면 가격이 하락한다고 했었을 때 우리는 각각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을 알았죠. 하방 시나리오에서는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쉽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첫 번째 지지 구간이나 중앙선에서 단기 추세가 살아났고 장기 평선을 확실히 돌파를 해줬다. 이런 상황이라면 위에서 또 잡을 수 있는 타점이 달라지겠죠. 그거는 또 어떻게 잡으면 되는 거냐. 구백팔십사 원을 확실히 돌파를 해주면서 지지를 해주거나 또는 횡보도 괜찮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해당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고 잘 지지가 되어주는가, 이것을 체크하고 나서 초단기 추세를 확인했을 때 매수세가 들어왔다면 그게 바로 위에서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방에 대한 전략도 끝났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과 같은 애매한 상황에서 또는 손익비가 좋지 않은 자리에서 급한 마음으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기다렸다가 돌파를 해줬었을 때의 관점과 혹은 돌파해주지 못하고 하락으로 이어나갔었을 때 아래서 잡을 수 있는 관점, 이렇게 때가 오길 기다렸다가 원칙 매매만 지향할 수 있다면 수익은 안정적으로 불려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반등할 수 있는 확률 면에서도 기대할 수가 있죠. 손익비 자체가 좋기 때문에 손절을 하더라도 아쉽지가 않고 수익을 볼 수 있더라도 훨씬 더 효율적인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스토리지는 조정 이후에는 아래 구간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탄탄한 매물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냉정하고 침착한 마음으로 잘 대응만 하신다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항상 자신의 매매 습관이 어떤지 체크를 하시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공적인 대응을 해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셨을 때 가격이 상승을 해있다, 혹은 정말로 하단 지지를 이탈했다, 추세가 다시 안으로 들어왔다, 이랬을 때 타점은 아직 유효한 거냐, 괜찮은 거냐, 이런 게 궁금하실 때는 제게 문자 칠 번과 함께 개인적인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지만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신호로 매수가 매도가를 정정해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함께 대응하고 싶다면 소통방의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부터는 제가 지금 시장에 맞는 내용과 부족함 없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의 고정 내용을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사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제가 지난주에도 하루 내내 강조를 해드렸던 내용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 돈을 근본적으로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 방법은 자기 자신만의 원칙을 기르는 일이라고. 시장이 지금과 같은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우고 마인드를 어떻게 장착해야 되는지에 따라 누구한테 어떤 교육을 어떤 코칭을 받아야 하는지에 따라서 이 마인드셋이나 원칙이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결과를 크게 좌우할 거예요. 제 계좌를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저도 손실 봐요. 냉정하게 손절할 거 다 쳐냈습니다. 아마 보유 종목이 몇 안 되는 건 처음 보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락이 더 깊어지기 전에 미리 잘라낼 수 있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제 스스로가 판단하고 대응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저는 저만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제 맘대로도 밀어넣는 확실한 손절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이 다음의 마인드가 뭐냐? 선물로 하락장을 대응하겠다. 아니면 현물은 여기가 마지막 지지 구간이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이 전략을 써야겠다. 이런 다음 준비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런 판단이나 대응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직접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지금 시장에 필요한 마인드, 지금 해낼 수 있는 매매 원칙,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뭐 여기서 반등할 수 있고 어떤 코인은 뭐 얼마까지 갈 수 있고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직접적인 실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스스로가 직접 성공적인 매매를 해나갈 수 있도록 이 방향을 잡아드리고 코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선 결국엔 이런 경험들을 내공으로 승화하고 데이터화시켜서 매매 원칙으로 바꿔나가는 사람들밖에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가 가장 손실이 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실력이 나도 모르게 제일 느는 타이밍이 바로 이때예요. 근데 이때는 누구나 흔들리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오히려 분기점이라 잘 된 겁니다. 내 실력과 감각을 가장 크게 키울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이런 공포감을 조성하는 시장, 파동이 존재하는 한 언제라도 항상 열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의 경험 따로, 하락장에서의 경험 따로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때 제대로 성장해서 매매 원칙과 확신을 키우고 나면 이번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 본 거 다음에는 십 퍼센트 미만으로 끝납니다. 그러면서 다음에 열려있는 천장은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타점 잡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하고 어떤 마인드셋을 장착해야 되는지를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원칙이나 자신만의 매매 방법이 뚜렷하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칠 번 돈 드는 거 아니죠? 연락하기 편하시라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부러 문자로 받고 있는 겁니다. 선착순이지만 끝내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방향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운 시장 혼자서 기준 없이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함께 제대로 내공을 쌓아두셨다가 다음 상승장 때 제대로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 근간이 되는 이 내용 꼭 전달하고 싶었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독립적인 성장이 최종 목적입니다. 이번 시간 무엇 하나라도 번뜩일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앞으로도 최선 다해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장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중하신 분들 분명히 변화 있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긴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